십사 페이지 일일사 여기도 좋습니다. 일일사. 일일사.
간경화 초기를 위한 바보죽 힐링 강좌 정용재 약사입니다.
음. 이것은 여러분 많이 힘들수록 많이 읽으십시오. 저는 백 번 읽으랍니다. 백 번. 그리고 파란 박스 있죠. 파란 박스. 한 번 읽을 때 파란 박스는 다섯 번 읽고 마지막 나는 다 나았다를 열 번씩 읽으랍니다. 한 번 읽을 때마다. 자, 내가 파란 박스 선창합니다. 미안합니다. 한번 따라서 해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살고 싶다. 낫고 싶다. 살아야겠다. 나아야겠다. 나을 것이다. 나는 산다. 틀림없이 낫는다. 당연히 산다. 반드시 낫겠다. 당연히 틀림없이 낫는다.
틀림없이 낫는다.
어, 나아버렸네. 벌써 나아버렸네. 이렇게 빨리 나아버렸네. 괜히 걱정했네. 쓸데없이 걱정했네. 나는 쉬고 있다. 감기로. 나는 잠 쉬고 있다. 감기로. 감기 덕분에 푹 쉰다. 감기 덕분에 나는 편안하다. 나는 평안롭다. 기분 좋다. 나는 다 나았다. 나는 다 나아버렸다. 나는 다 나았다. 나는 다 나아버렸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나아주십시오 하지 마시고 나아줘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십시오. 기도하실 때. 예. 자꾸 나는 다 나았다라고 주위에 전하십시오. 친구들에게 악수하시고 나는 다 나아버렸다고. 예. 자, 백십육 페이지. 오늘 이, 이 한마디만 정확히 알고 가셔도 여기 오신 보람이 납니다. 누가 뭐라고 하면 딱 이게 그냥 딱 튀어나와야 합니다. 무의식적으로. 죄송합니다. 한번 따라서 해주십시오. 그럴 수도 있다. 아, 참 좋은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뭐라고 하면 딱 입안에 튀어나와야 돼요. 어, 그러지, 그럴 수 있지. 참 좋은 생각입니다. 이렇게. 예. 사모님, 자제분이 몇 살이에요? 사모님. 사모님. 사모님, 자제분이 몇 살이에요?
에? 스물다섯, 스물넷, 넷.
아들이요? 딸이? 딸만 서예요?
예, 위에 밑에 쌍둥이.
응? 딸 서예요?
예.
와.
딸이 결혼했어?
아니요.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 예? 저 오늘 친구들하고 생일 파티하고 새벽 두 시에 들어간다고 전화가 왔어. 그러면 이렇게 해라 그 말이에요. 예? 어, 그래라. 아이, 참 좋은 생각이다. 네가 말할 때 저렇게 놀아야지. 이렇게 해놓고 엄마 의견을 말하면 됩니다. 예? 그래도 식사하고 열두 시 안에 온나? 예? 이러면 된 거예요. 예? 네가 정신 있냐 없냐 막 이런 하지 말고. 예? 음, 이렇게 꼭 한 번 더 합니다. 이게 너무 중요해서 저는 이걸 알아가지고 엄청 아주 이유 보고 삽니다. 어. 한 번 더 합시다. 그럴 수도 있다. 아, 참 좋은 생각입니다. 이 간경화 암 환자들은 대학병원급 병원을 다니거든요. 음. 그러면 그 여러 가지 그 가면 내 생각에 인간적인 대접을 못 받는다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음. 음. 이걸 자꾸 하십시오. 이것을. 예. 한 번 더 합시다. 그럴 수도 있다. 아, 참 좋은 생각입니다. 예, 이렇게. 음. 에, 여러분, 그, 어, 자, 사 번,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생기있고 활력 넘치는 자신의 미래에 생각하십시오. 그러니까 지금, 지금은 힘듭니다. 내년 삼월에 초점을 맞추셔가지고 삼월에, 내년 삼월에 내가 어떻게 한다. 아, 좋아가지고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꿈과 희망을 가지십시오. 그러면 해집니다. 예. 가능한 잠자는 횟수와 시간을 많이 가지십시오. 음. 식사는 세 번에 조금씩 여러 번 드십시오. 오케이. 자, 여러분, 음, 그리고, 어, 대변을 하루에 세 번. 그리고 이제, 그 이 병이 자꾸 짜증이 납니다. 힘들고. 그러니까 구 번 콧노래를 늘 부르십시오. 그럼 훨씬 나아집니다. 예, 십 번 바보 표정 짓기, 바보 걸음 걷기 등 바보 연습을 자주 하십시오. 창피하면 문 잠가놓고 하세요. 예. 그리고 십이 번 하체를 따뜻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십오 번 컴퓨터 하지 마시고, 십육 번 일을 하는 것은 엄청 손해보는 일입니다. 개를 왕처럼 황제처럼 사십시오. 가족은 환자에게 집중해 주시고 왕처럼 황제처럼 살도록 적극 협조해 주십시오. 예. 이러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예. 십팔 번 요요법. 힘들면 한 방울이라도 자세요. 한 방울이라도. 힘드시면.
백이십 페이지 십구 번 숯가루입니다. 숯가루. 한농제약 흙이라고 먹는 숯이 나옵니다. 우리 딱 하나, 한 가지 나옵니다. 하나. 옛날에 어머니들이 장 닦을 때 메주 옆에 숯을 놓은 것은 맛을 낸 것이 아니라 숯이 더러운 걸 품읍니다. 술을 먹으면 우리 몸에 흡수가 안 되는데 왜 먹냐면 몸에 더러운 걸 다 갖고 나옵니다. 밖으로.
숯가루는 어, 몇 번 먹어야 되나요? 저녁에 먹어야 되나요?
공복에, 공복에 아침, 저녁, 낮에 먹으면 더 좋지요.
예.
예.
공복에 한 컵씩이요. 한두 잔씩.
예, 예, 예.